지금 시간은 아직 6시가 되지 못했습니다. 자고 일어나니까 바깥에 비가 내리고 있네요. 오늘은 달리기는 하지 못할 것 같습니다. 에너지바 먹으면서요, 웨이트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
내려갑니다. 문이 닫힙니다.
지금 시간은 5시 51분입니다. 오늘 달려야 되는데 비가 왔어요. 달리기는 하지 않을 겁니다. 웨이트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지금 좀 쉬어줄 때이기도 합니다. 달리지 않는데 아쉽고 그런 건 없습니다. 다 먹었습니다. 안녕하세요. 운동 마치고 나왔습니다. 바깥에 지금 비가 내리고 날은 밝았습니다. 오늘은 동백섬으로 가지 않겠습니다. 아이고 차가워라. 비 내리는 거 한번 볼까요? 렌즈에 비가 묻었나? 아이, 차가워. <laughs> 집에 올라와 있습니다. 혹시라도 비가 내리지 않는가 봤는데 비가 내리네요. 오늘 달리긴 하지 못하겠습니다. 비가 조금 내리면 달릴 생각했습니다. 내일 서울 올라가야 되는데 좀 가볍게 달려줘야 되는데.
올라갑니다. 문이 닫힙니다.
지금 시간 6시 59분입니다. 우리 가족들은 깨어나 있겠습니까? 비 온다고 운동 나가지 않는다고 또 자고 있을 거예요. 집에 들어왔습니다. 분위기 보니까 다 자고 있습니다. 아들도 자고 있고요. 와이프도 자고 있습니다. 웨이 프로테인 타서 마시겠습니다. 지금 바깥에 비가 내리는데 억지로 달리고 그러지는 않고요. 웨이 프로테인 마시고 내려가서 좀 걷도록 하겠습니다. 어제도 오늘도 운동 나가기 전에 코다 에너지바를 반 개 먹었습니다. 반 개. 요거 한 개에 이렇게 반으로 여기 반으로 잘라져 들어가 있거든요. 그래 어제 반개 먹고 그대로 반개는 보관해 뒀다가 오늘 반개를 먹었습니다. 오늘 운동하는데 평소보다 운동량이 좀 많았습니다. 비가 내리기 때문에 달리지 못하니까 운동량이 적을 수가 있으니까 웨이트 운동량을 조금 더 늘렸습니다. 달리기도 그렇고요, 웨이트도 그렇고, 만약에 에너지 공급이 없으면, 운동 전에 에너지 공급이 없으면 운동의 집중도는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. 운동 세기도 떨어지고요, 운동 시간도 떨어지고. 이왕이면 오늘 운동하는데 운동 지수를 좀 높인 게 낫습니다. 조금 더 빨리 달리고 조금 더 많은 거리를 달리는 게 낫다는 거죠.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요, 차도 휘발유를 넣어야지 서울까지 갈 수가 있지, 휘발유 없이는 부산에서 김해, 대구도 가기가 힘듭니다. 내 목표는 서울까지 가는 건데, 서울까지 가서 부산까지 그냥 돌아오는 건데, 아, 나는 운동하는데 힘이 없어, 페이스를 못 높여, 달리면 매번 힘들어, 중간에 멈추게 돼. 목표 거리는 10km인데 3km, 5km 가서 힘들어, 그래서 멈추게 돼. 운동 전에 에너지 섭취, 에너지 공급이 중요합니다. 뭘 먹어야 되노? 요 코다 에너지 바를요, 반 개만 섭취하시면 됩니다. 그럼 위에 크게 부담을 주지 않습니다. 한때 저는요, 사과를 한 개를 다 먹고 달리기를 하고 그렇게 했습니다. 바나나를 한 개 다 먹는다든지, 운동 전에. 웨이트 할 때는 사과나 바나나를 한 개 먹어줘도요, 달리지를 않으니까 위에 부담을 주지 않으니까 운동하는데 크게 부담이 되지 않습니다. 근데 달리기에서는요, 사과 한 개, 바나나 한 개가 위에 상당히 부담을 줍니다. 에너지바 훈련 때는 반 개만 먹어라. 시합 때는 제가 요거 두 개 먹어라 했죠. 풀코스 뛰려면 요거 두 개 정도의 에너지를 섭취해 줘야 됩니다. 여러분들이 아침 훈련에서 뭘 섭취를 하면 좋겠노? 코다 에너지바 반 개 먹으면 여러분들의 운동 시간, 운동거리를 좀 더 늘릴 수가 있습니다. 이제 저는요, 웨이 프로틴 섭취하고 지하 주차장이나 주차장을 산책 좀 하고 오겠습니다. 자, 이제 아침 산책으로 유산소 운동을 대체하겠습니다. 지금 시간은 7시 12분입니다. 자, 먼저 어제 차 충전한다고요, 주차해 놓은 거 차를 좀 빼놓고요.
엠피온 하이패스입니다. 녹화를 시작합니다. 구글 카드입니다.
자, 이제 테슬라를 충전시켜야겠습니다.
내일 JTBC 마라톤 서울에 올라갑니다. 춘천에서는 저는 장거리 훈련을 했다 생각하고요. 장거리 훈련치고는 3시간 26분이면 상당히 잘 나온 기록입니다. 만약에 고프로를 <laughs> 들지 않고 달렸다면 더 잘 달리겠죠. 기록만 생각하면 여러분들이 달린 형태로 달렸다면 아마 기록은 한 3시간 10분대는 나왔을 겁니다. 서울에서도요, 고프로 들고 달릴 겁니다. 사실 고프로를 들고 달리면요, 굉장히 힘듭니다. 춘천 마라톤에서요, 가민 시계를 챙기지 않아 갖고 고프로 들고 촬영을 했는데 매 1km마다 몇 분 페이스다 이야기를 안 했잖아요. 42번을 이야기를 안 했습니다. 물론 몇 킬로 지납니다. 이걸 몇 번 이야기를 했습니다. 그런데요, 풀코스를 달리면서 42번 몇 킬로 페이스입니다 이야기 안 하는 게 얼마나 큰 차이가 나는가 하면, 만약에 10km 지점을 지난다 이럴 때요, 10km 지점 도달하기 전에, 고프로를 켜기 전에, 야, 어디서 스타트를 하지? 그 다음에 말하기 전에요, 또 호흡을 맞춰야 됩니다. 발박자도 맞춰야 되고요. 이런 데에서 에너지 소모가 상당히 큽니다. 그러니까 제가 춘천에서 42번을 15km 몇 분 몇 초입니다 이 이야기를 안 한 게 굉장히 수월하다는 거죠. 만약에 고프로 촬영까지 안 한다 이러면 진짜 수월합니다. 기록이 제 생각에는 한 5분 이상은 차이 나지 않을까. 고프로 촬영을 하지 않는다면. 무게도 있어요. 무게도. 고프로 무게가 무거워서 제가 하프 시합이나 10km 이런 데서는 바지를 따로 챙기지 않지만 풀코스 시합에서는 꼭 RXL 6 포켓 그 바지를 입어야 됩니다. 에너지 젤도 들어가고 고프로를 계속 손에 들고 있으면 굉장히 무겁습니다. 어깨가 아파요. 그래서 RXL 6 포켓 바지에 달리면서 고프로를 넣었다가 뺐다가 넣었다가 뺐다가 이랍니다. 그 바지가 상당히 도움됩니다. 이번 JTBC에서는 3시간 또 20분을 넘을 수도 있겠지만 목표는 한 3시간 10분대, 3시간 싱글을 한다든지 서브3를 한다든지 이런 거는 좋긴 좋겠지만, 그런데 현실적으로 훈련도 안 돼 있고 올여름에 훈련을 잘 진행해 오다가 훈련을 너무 무리하게 해갖고 두통이 올 정도로 훈련량은 충분했습니다. 그런데 춘천 마라톤 가지 못할 정도로 몸 상태가 안 좋았습니다. 경주 동아도 30km만 달리고 그만뒀잖아요. 이게 아프고 훈련 부족이고 이래서 기록이 안 나오기보다는 이제 제 나이도 61살 나이 때문이 아닐까, 그걸 받아들입니다. 저는 올겨울은 이제 JTBC가 지나면 모든 대회가 하프 대회만 신청해 놨거든요. 올겨울은 너무 무리하게 운동하지 말고, 말은 이렇게 하지만 또 무리하게 할 거예요. 두통이 올 정도로 너무 무리하게 운동하지 말고 내년에는 올해처럼 힘들게 달리지 말자. 힘들게 <laughs> 달리지 말자는 게 기록을 너무 늦추지 말자 이거지, 빡세게 달리지 말자 이건 아닙니다. 매번 저의 인생은 죽는 그날까지 빡세게 훈련도 빡세게, 생활도 빡세게, 일도 빡세게 이렇게 할 겁니다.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거의 대다수가 저처럼 살지는 않을 거예요. 저보다 더 빡세게 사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, 저렇게 사나 이렇게 사나 똑같은데 좀 더 여유 있는 삶을 살자 이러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, 그렇지만 제 영상을 보면서 저 사람 하루에 영상 한번 올리는 게 가장 힘들거든요. 매일 운동하고 이거 힘들지 않습니다. 아마 저처럼 웨이트 하시는 분들 지구상에 한 1%도 안 될 거예요. 저처럼 달리기 하시는 분들도 지구상에 0.1%도 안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그렇지만 그것보다 더 힘든 게요, 매일 영상 한 편씩 올리는 겁니다. 시간이 한 5시간, 10시간 정도 걸립니다. 영상 한 편 올리는데. 이렇게 제 영상을 보시면서 여러분 각자가 나는 저러지 않아야지, 혹은 나도 저래야지, 나는 저거보다 더 열심히 살아야지, 이런 식으로 생각하실 게 있을 겁니다. 그러니까 유튜브라는 게 그렇다고 생각해요. 저를 본받아라 이런 건 아닙니다. <laughs> 그렇지만 저렇게 사는 사람도 있구나, 저걸 비교를 해갖고 나는 저렇게 살지 않아야지, 나도 저렇게 살아야지, 나는 저거보다 더 열심히 살아야지, 이런 걸 보실 수 있는 잣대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. 제 나이 61살이고요. 여러분들보다 인생을 좀 더 살한 이런 군이 더 많을 겁니다. 저보다 나이 많으신 분도 계시겠지만 저보다 나이 적으신 분들이 훨씬 많을 겁니다. 이제 한 해를 마무리해 가면서 11월 달이니까 내년 25년도 더 열심히 훈련하고 생활하고 이러겠다. 오늘은 달리기를 하지 않으니까요, 차에서 이런 이야기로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가겠습니다.